이찬원, 독자 추천 236회째, 진심이 닿는 무대가 만든 국민 가수의 길. 이찬원이 독자 추천 1위를 차지했다. 이번이 벌써 236회째다. 특정 기간에 국한되지 않고 꾸준히 그리고 압도적인 횟수로 이어지는 팬들의 추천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한 명의 가수가 대중과 어떻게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 어떻게 오랜 시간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기록이기도 하다. 가창력과 감성의 공존. 이찬원은 2020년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1을 통해 본격적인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당시 그는 무명 가수였지만 특유의 청량한 음색과 고운 감정선, 그리고 성실한 무대 매너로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 가요, 민요까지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소화하며 장르 불문 올라우로 성장했다. 특히 그의 대표곡인 편의점과 참 좋은 사람은 팬들 사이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곡이다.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한 따뜻한 음색은 누구에게나 깊은 울림을 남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진심을 담은 표현력으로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린다. 이것이 바로 이찬원이 팬들에게 끊임없이 추천받는 이유다. 예능에서도 빛나는 매력. 가수로서의 이찬원뿐만 아니라 방송인 이찬원도 주목할 만하다. 그는 불후의 명곡, 톡파원 25시, 편스토랑, 신상출시 편스토랑 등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폭넓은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SBS 내일은 국민 가수의 MC로 발탁되면서 안정적인 진행 실력까지 인정받았다. 그의 예능 감각은 억지스럽지 않다. 자연스러우면서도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 센스 있는 리액션, 그리고 진솔한 이야기까지. 이러한 모습들이 시청자들에게 호감으로 작용하고 있다. 노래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까지 갖춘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이찬원의 존재감은 날이 갈수록 확장되고 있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무엇보다 이찬원이 독자 추천에서 236회나 이름을 올릴 수 있었던 배경에는 팬과의 관계가 있다. 그는 SNS나 팬카페를 통해 자주 팬들과 소통하며 감사 인사를 아끼지 않는다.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도 팬 한 명 한 명을 기억하려는 노력이 돋보인다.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나 소비자가 아니라 같이 걸어가는 사람들로 여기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2023년부터 이어진 전국 투어 콘서트 원 시리즈에서도 그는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어떤 무대에 서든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이유는 단 하나, 자신을 지켜봐주는 이들을 향한 보답이라는 점을 스스로 밝혀오기도 했다.
최근에는 배우 활동에도 도전하고 있다. 드라마나 뮤지컬 무대에서 이찬원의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팬들의 기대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가 가진 풍부한 감정 표현력과 무대 경험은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충분히 가늠케 한다. 더불어 광고계에서도 활약이 두드러진다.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신뢰감 있는 말투는 건강식품, 생활용품, 금융 서비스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선호하는 이유다. 제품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철학을 소비자에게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그의 화법은 광고 효과를 배가시킨다. 지금의 인기를 지키는 법. 많은 스타가 일시적인 인기를 얻은 뒤 점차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반면 이찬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는 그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의 초심을 잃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팬들에게는 언제나 겸손하게, 무대에선 언제나 진지하게, 화려한 수식어보다 중요한 건 진심이라는 사실을 그는 몸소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현재는 우연이 아닌 노력의 결과다. 그가 매일같이 새벽까지 연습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무대를 고민하며 팬들에게 단 한 번의 실망도 주지 않으려는 마음이 쌓이고 쌓여 지금의 자리를 만들었다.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이찬원은 이제 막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단지 트로트 가수나 예능인이라는 타이틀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 음악, 방송, 광고, 연기 등 그가 손대는 영역마다 반응이 좋은 이유는 결국 진정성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 현재의 인기를 안정적으로 지키는 것에서 나아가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더욱 굳건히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이찬원의 향후 행보가 주목된다. 결론 236회의 독자 추천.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찬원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축복이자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신뢰의 표다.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서 노래를 하지만 누군가는 노래로 사람을 울리고 누군가는 사람을 걷게 한다. 이찬원은 그 둘을 모두 해내는 가수다. 그래서 그는 오늘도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다.